너 왜 흙이 파져 있냐 거기?
이 흙 위에 있는 회색 반점들을 보아하니 오늘의 녹화는 무엇인가?
그거 준비하고 있었니?
<laughs> 그래서 오늘의 녹화는 무엇인가요?
야, 바꾸모야.
응?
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. 내가 이 creeper를 아주 시원하게 잡아낼 거야, 알겠지?
응?
자, 봐라.
니 허접이가? creeper를 왜 한 마리도 못 잡아? 어? 뭐야 이거? 마, 니 고수네? 와, 뭔데 이거?
기가 막히지 않니?
뭔데? 마, 너무 시원한가 이거?
Creeper 안 죽을 때까지만 해도 살짝 의심하지 않았냐?
너 허접인 줄 알았어.
<laughs> 다이어금 갖다가 크리티컬로 creeper 두 방이거든요.
그러니까 분명히 크리가 두 번이 터졌는데 근데 왜 안 죽어?
잘 때리면 되거든?
어, 죽는데? 어?
조금 타격을 빠르게 해봐. 조금 타격을 빠르게.
빠르게?
오, 그거지, 그거지, 그거지.
오!
그거를 여러 마리 하면 돼.
내가 때린 놈들이 누구지?
야, 아까 내가 한 거 하라고 했더니 왜 개그하고 앉았냐, 어?
야, 나도 당황스럽다, 야.
야, 어렵지?
잘 안된다, 이거.
야, 내가 해줄게.
그래. 하!
아! <laughs>
야! 아주 이 손맛이 짜릿하구만.
재미지지 않냐, 되게?
어, 근데 멋있다, 이거.
이거 연타로도 죽일 수 있거든?
연타가 된다고?
이 다이아몬드 검 가지고 할 수 있거든. 여기 밑에 게이지 차는 거. 그게 완전히 다 차기 직전에 크리티컬 한 대 더 때려서 피를 약간만 남기는 거지. 이제 요딴 걸 하는 거지. 친구를 부른 다음에 때렸는데 애들이 안 죽은 걸 보여줘.
어.
그러면 이제 친구가 이게 뭐라고 할 때 그때 타이밍에 딱 맞춰서 creeper를 연타해서 죽인 다음에 폭죽으로 세레모니.
어.
와우.
뭔가 굉장히 그 말을 아낄게.
어째서. <laughs> 퍼포먼스란 건 중요한 거야 되게.
<laughs> 퍼포먼스 중요하지.
운터, 운터 이것 봐.
뭐야? 뭔데?
자, 이거 봐봐라. 어때?
멋짐이 폭발한다.
왜 나가?
뭔가 멋있지가 않아.
<laughs> 안 멋있대야.
방금 yes 하는 것 때문에.
난 멋짐이 폭발했다 그랬지 yes라 그러지 않았어.
내가 생각해도 좀 멋이 없긴 했어.
폭죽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.
아, 처음에 파쿠모한테 했던 것처럼 그냥 배기만 했으면 꽤 볼만 했겠는데. 폭죽 좀 구리긴 했어.
아,
<laughs>
크리티컬 2대. 됐다.
됐다.
야, 할 수 있지?
자, 간다 간다 간다.